오늘 리뷰드릴 제품은 시원한 일상을 위한 신일 아이스메이커입니다. 푹푹 찌는 더운 여름, 얼음을 가득 넣은 차가운 음료를 먹고 싶은데 얼음이 얼지 않아 먹지 못한 경험 있으시죠? 꼭 필요할 땐 얼음이 없는 마법, 다들 공감하실텐데요. 신일 아이스메이커는 필요한 순간 버튼 하나로 쉽게 얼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강한 내구성의 스테인리스 제빙봉이 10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얼음을 만들어주는데요. 얼음 크기도 조절이 가능해 필요에 따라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으로 들어가는 얼음을 만드는 데 있어 위생을 고려한 점은 눈여겨볼 만한데요. 스테인리스 소재로 세균과 물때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고 자동 세척 기능을 채용하여 보다 더 꼼꼼하게 편리한 세척이 가능합니다. 또한 오존층을 파괴하지 않는 친환경 냉매제를 적용하여 환경까지 생각한 제품입니다. 실내 공간은 물론 전기가 들어오는 캠핑장이나 낚시터 등에서도 사용 가능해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요즘 얼죽아라는 키워드 아시죠? 얼어 죽어도 아이스라는 키워드처럼 여름이 아니어도 홈카페, 홈파티를 즐기며 아이스메이커를 사용하시는 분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0W의 낮은 소비 전력으로 사계절 내내 전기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일의 기술력으로 완성된 여름 이색 쿨링템 신일 아이스메이커로 얼음 걱정하지 마세요.